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6월 21일 금요일 오후 5시 33분 비트코인 현재 9천만원대까지 계속해서 조금 내려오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 일단 이런 식의 하락이 나오는 이유로는 원래 올해 뭐 최소 이제 2회, 2회에서 3회 정도의 금리 인하를 예측을 했었는데 그게 1회만 할 수도 있다. 그런 약간 이제 매파적인 분위기가 연준에서 이제 언급을 함으로써 약간 나오는 투심의 악화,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지속되고 있는 원화 기준의 1억 달러 벽을 뚫지 못하고 저항을 이제 세게 맞는 그림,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국가별로 따져봤을 때 보유량 4위에 해당하는 독일에서 일부 물량을 거래소에 전송을 함으로써 크립토퀀트에서는 이번 하락은 독일의 매도의 영향도 상당 수준 이제 차지를 한다. 그래서 이제 독일 정부에서 조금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을 매도함으로써 하락세를 좀 부추기고 있다. 보시면 이제 미국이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이 중국입니다. 그 다음 영국, 독일 순인데, 사실 미국과 중국이 조금 비슷한 수준으로 많이 들고 있고, 그 밑에 3위, 4위는 조금 격차가 있습니다. 3위, 4위도 조금 비슷한 수준이지만 어쨌든 독일 정부에서 조금 비트코인을 이제 매도를 하면서 돈을 쓸 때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통해서 조금 하락세가 나오고 있다. 그래서 이 하락이 도대체 어디까지 나오냐, 우리는 캔들상에 봤을 때 어쨌거나 줄줄줄줄 내리다가 세게 내려박는, 여기도 줄줄줄 내리다가 세게 내려박고 나서의 강한 V자 반등이 터져주는 이 장대 양봉, 요때가 7% 정도의 장대 양봉 반등이 나온 시점입니다. 그럼 우리는 바닥권에서 공포 분위기를 좀 극대화시킨 이후에 5%에서 7%짜리 장대 양봉이 터졌을 때를 이제 기준봉으로 삼을 수가 있다는 거죠. 하나의 기준봉이 되는 것이고, 이 이후부터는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추세가 나올 수가 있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뭐 막연하게 어느 정도 뭐 8,800만원, 8,400만원 가격대로 보기보다는 장대 양봉이 터져주는 시점을 바닥으로 삼아서 그 이후부터는 롱이 또 유리한 지점으로 충분히 또 반등을 할 수 있고, 이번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형태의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V자 반등이 좀 세게, V자 반등이 뭐 단기 분봉, 시간봉으로 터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일봉상의 관점에서의 강한, 물론 이제 내려갈 때는 굉장히 공포스럽긴 하지만 이후에 반등이 이제 굉장히 빠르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추세를 돌리는 이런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아마도 이런 이제 V자 골파기 구간이 조만간 한번 나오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이런 식으로 찍어주고 그랬을 때 이제 8,400만 원 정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달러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입니다. 72K 통곡의 벽을 계속 넘지 못하고 쭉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으로 보시면 조금 이제 각도 자체가 기존에 나온 이제 하락이 굉장히 세게 세게 큰 각도로 떨어졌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각도가 아니라 지금 굉장히 좀 완만하게 빠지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완만하게 빠지다가는 마지막에 한번 휩쏘주고 바닥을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V자 골파기 구간이 조금 조만간에 나오지 않겠냐. 빠르면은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공포 분위기 좀 극대화시키고 나서 다음 주부터 이렇게 이제 반등 흐름을 이어준다고 했을 때, 지금 7월 2일자로 인해서 ETF, 이더리움 ETF 시장 출시가 좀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다음 주에는 어쨌거나 이제 전주에 대한 전주거든요. 이더리움 ETF 출시 전주기 때문에 약간 이제 시장에 좀 기대감이 살아날 수가 있는데, 그 전에 굉장한 공포 구간을 한번 만들어주면서 롱을 한번 싹 청산시키고 들어올리는 이런 흐름도 이번 주말간에 나올 수가 있으니까 조금 주의가 필요하다. 변동성이 좀 터질 수는 있지만 어쨌거나 지금의 이 비트코인 추세적으로 봤을 땐 여전히 좀 더 이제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바닥이 잡힐 수 있는 구간 62K 정도가 될 수 있겠습니다. 62에서 60K까지도 뭐 많이 밀리면은 휩소성으로 한번 내려찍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충분히 우리가 일봉상에 강한 양봉 뜨고 나서 눌림 좀 나올 수는 있지만 그 이후에는 좀 상당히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앞으로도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지 않겠냐, 그렇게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 최대한 이용해서 또 수익을 봐야 될 것이고, 지금 무리하게 지금부터 뭐 롱을 잡으면서 물타기가 들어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확실한 골파기가 나오고 나서 이런 골파기 구간, 지금 8시간 봉으로도 확실한 골파기 이후에 추세를 돌리는 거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바닥이 거의 가까워졌다라고 봅니다. 이제 바닥이 거의 가까워졌고 여기 구간에서 이제 계속 이제 저점을 내리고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66K, 65K, 64K 거의 10,000달러씩 내리고 있는데 1000달러죠. 1000달러. 1000달러 구간씩 내리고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건 1000달러씩 내리고 나서도 반등 주고 반등 주고 반등 준다. 그러면은 63,000달러까지 내려가고 또 반등 주고, 요런 식의 몇 번 흐름 나오다가 이제 찐바닥이 잡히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크게 내렸다 싶으면 우리가 어느 정도 구간에서 조금 1시간 봉이나 2시간 봉 기점으로 조금 과하게 내렸다, 반등도 없이 그랬을 때는 또 V자 반등을 노려보면서 단기 롱 타점을 또 잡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최대한 단기적인 타점도 잡아서 단타 수익을 그날그날 뭐 이제 타점이 나올 때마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식의 이제 정보로 최대한 지금은 좀 단기로 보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좀 반등이 나오다가 오늘 다시 한번 비트랑 이더가 약세를 보이면서 좀 눌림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강한 장대 양봉 이 기가의 하나가 기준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 나온 이후에 조금 약세로 눌리는 구간은 나오고 있다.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눌림이 나온다 해도 7월 2일 ETF 시점으로 해서 정확하게 또 반등 타이밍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가격이 빠질 때도 비트코인은 저점을 계속 갱신하면서 빠지고 있는 흐름이지만 이더리움은 나름 가격 방어를 어느 정도 좀 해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는 7월달 이더리움의 좀 반등세, 그리고 이더리움이 반등하면서 알트코인이 또 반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도 나올 수 있다. 다만 그 전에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좀 바닥 확인이 끝나면서 이런 식의 강한 V자 골파기가 나왔을 때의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제 비트코인도 서서히 이제 바닥을 확인할 구간으로 접어들 것이고, 단기적으로는 눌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여전히 강세, 특히 내년까지도 강세장을 예측을 한다. 이런 게 이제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왜냐하면 뭐 올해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1회 금리 인하를 할 테지만은 내년에는 3회, 4회 정도 금리 인하가 예측이 되고, 또한 계속적으로 지금 옵션 시장 9월 만기, 그 다음에 이제 내년 3월, 또 올 연말까지 해가지고 대량의 콜옵션들이 매수가 되고 있는데 행사가가 9만에서 10만 달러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년 초까지 9만에서 10만 달러를 예측하는 콜옵션들이 대량으로 매수가 된다라고 이제 봤을 때 시장에 대한 강세 전망을 시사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행사가격 9만 달러와 10만 달러 가격, 콜옵션 거래량이 많다는 것은 옵션 시장 참여자들이 비트코인 가격이 앞으로 추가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 그런 걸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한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서 뭐 7만 2천을 못 뚫기는 했지만 여전히 6만 4천 달러 구간을 횡보하는 이 시점에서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1조 1천억 원어치 비트코인을 또 추가 매수를 했다. 지금 가격에도 계속 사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같은 매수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22만 6천 개고, 이는 현재 시세로 20조 정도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고래로서 계속적으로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 그거는 여전히 비트코인이 단기적으로는 눌릴 수 있지만 장기적 관점, 내년 내후년 관점까지 봤을 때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큰 돈을 들여서 매수를 하는 것이겠죠. 자, 그리고 비트맥스의 공동 설립자 아서 헤이즈 같은 경우에도 달러 기반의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유지되려면 달러화 공급량 증가는 불가피하다. 특히나 일본 5위 은행인 농림중앙금고, 여기서는 연내 10조엔 이상의 미국 국채를 매각할 예정인데, 미국에서는 대규모 채권 매각으로 인한 국채 수익률 급등을 보고만 있지는 않을 것이며 일본은행의 채권 매입을 요구하면서 이 FEMA repo 기구를 활용해서 미 국채를 담보로 달러를 대출을 해줄 것이다. 이러면서 유동성이 시장에 추가가 될 수가 있고, 이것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상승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미국 연준이나 이 미국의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달러를 찍어낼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달러를 찍어내는 만큼 또 비트코인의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는 저점 매수 전략을 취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크립토퀀트의 CEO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더리움발 알트코인 시즌이 곧 시작될 수가 있다. 이렇게 또 트위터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최근 이 MVRV 지표를 봤을 때 비트코인 대비해서 굉장히 빠르게 치솟고 있고, 실제 차트적으로 봤을 때도 비트 빠지는 거에 비해서 이더리움은 방어를 어느 정도 잘 해주고 있고, 특히 ETF도 앞둔 시점에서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할 때 곧 이더리움 시즌이 올 수가 있고, 역사적으로 이더리움 가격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은 뒤따라 올라갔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 시즌이 올 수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더리움 ETF 출시와 맞물려서 대규모의 어떤 알트 반등도 조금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 또 굉장히 중요한 게 업비트에서 지금 총 10BTC 규모의 제1회 업비트 투자 메이저리그라는 이제 투자 대회를 진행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대회 이제 리그 준비 기간이고 대회 기간이 7월 3일부터라는 거예요. 7월 3일부터 7월 16일인데 이 기간이 바로 이더리움 ETF 출시가 돼서 시장에 처음 딱 이제 스타트를 하게 되는 그 날짜와 겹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이런 대회 일정 전에 대규모 이제 상폐 찌라시가 돌면서 업비트의 대부분의 이제 김치코인들을 비롯한 알트코인들이 가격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바닥을 찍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바닥을 찍어 놓은 가격대에서 예를 들어 니어 프로토콜을 말씀드리면 이렇게 바닥을 찍고 저점까지 깼는데 여기서 대회를 시작한다. 그러면은 사실상 당연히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서 대회 참가자들의 수익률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이거를 업비트 쪽에서 의도를 한 것인지 아니면 뭐 대회 전에 좀 확실한 가격적 메리트를 주기 위해서 일부러 또 찌라시를 터트리고 그런 이제 뉴스를 터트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 업비트의 대회 기간 중에 대규모 어떤 반등도 충분히 이더리움 ETF와 동시에 터지는 거기 때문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업비트 입장에서는 괜히 어정쩡한 이런 자리에서 대회를 유치하는 것보다 확실한 이런 눌림목에서 대회를 유치했을 때 수익률이 당연히 이 대회 기간 동안의 수익률은 뭐 사실 좋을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때문이라도 더더욱 이번 7월이 굉장히 좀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6월 달에 굉장히 안 좋게 이런 식으로 차트가 눌려놨지만 7월, 8월 그리고 연말 랠리까지 어느 정도 좀 기대감, 그리고 9월에 금리 인하 기대감까지 겹쳐진다고 봤을 때 여기서부터 연말까지의 상승 랠리도 충분히 어느 정도 좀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뭐 요런 코인들 지금 신규 상장에서 세이, 블러, 수이 뭐 요런 코인들도 신규 상장한 이후에 쭉 올라가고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앱토스의 차트를 보시면 앱토스도 이 당시 신규 상장하고 나서 눌렸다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가 올린 거를 다 뺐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부터 다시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당연히 이게 쭉 다시 빠졌는데 중요한 건 지금 이 정도 자리에 왔을 이제 코인들이 어느 정도 조금 신규 상장될 코인들 중에서는 이런 눌림목 자리에 있는 코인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향후에 앱토스처럼 쭉 반등이 터졌을 때 다시 한번 전고점까지 찍어주는 이런 흐름, 이제 쌍고를 찍는 이런 흐름도 V자로 쭉 올려주는 흐름이 지금부터 시작될 수도 있다. 그렇게 보기 때문에 저도 이제 주기영 대표의 트윗 저런 내용들, 그 다음에 업비트 투자 대회의 기간, 그리고 이더리움 ETF의 이런 기간들이 상당수 겹쳐진다라는 부분, 그리고 어차피 이제 알트들이 상당히 많이 내려온 구간이라는 거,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라는 거, 물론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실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이 올라가주면 물려있는 분들도 또 탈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이번 7월이 상당히 좀 기대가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단기적인 흔들림이 나올 수 있지만 우리는 조금 장기적 호흡에서 봤을 때는 우상향하는 관점, 특히나 이번에 이더리움 ETF가 이제 시장에 나오고 나서 어떤 흐름을 보여줄 것이냐, 그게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이 상승 반등이 터진다라고 했을 때 여전히 신규 상장 코인들, 온도파이낸스 여전히 조금 좋게 보고 있는 코인이고 반등도 이번에 굉장히 세게 나왔죠. 그리고 좀 눌림이 나오고 있지만 뭐 사실 이 정도 눌림 어느 정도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이런 눌림, 뭐 만약에 1600원에서 1500원짜리를 다시 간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눌림 이후에 재상승 패턴을 이런 식으로 또 올려줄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 특히나 이제 저런 반등이 나오기 전에 이번 주말이 상당한 고비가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도 듭니다. 보통 주말까지 계속적으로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이다가 월요일부터 또 반등하는 모습도 시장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이번 주말까지 해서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고, 어느 정도 바닥이 나오고 계속적으로 바닥 갱신을 하다가도 다음 주 정도에는 비트코인이 바닥을 이제 잡고 나서 반등하는 이런 흐름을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들, 대형 이슈들이 남아 있고 이런 이슈 전에 충분히 눌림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이 눌림의 끝에서는 이제 추세를 변곡시키는 이제 반등 타이밍이 좀 다음 주 정도부터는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지루한 흐름으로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6월 초부터 사실 계속 빠지고 있는 게 맞거든요. 지금 요 당시에 음봉 때린 시점이 6월 6일이거든요. 6월 6일부터 계속 밀리고 있다. 그래서 월봉 관점에서 봤을 때 양봉 뜨고 음봉 뜨고 양봉 뜨고 음봉 마감한다라고 하면 다음 달에는 또 양봉이 뜨는 이런 패턴이 나오면서 계속적으로 이 횡보 구간을 어느 정도 좀 지켜주는 모습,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횡보 구간을 뚫어낼 때 또 이제 고가 랠리가 터질 수 있다는 점이기 때문에 7월 월봉이 그래서 상당히 좀 중요할 수 있겠다는 겁니다. 7월까지 음봉으로 밀리게 되면은 사실 굉장히 크게 5만 달러 부근까지 또 밀릴 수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7월 달은 어느 정도 좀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주봉 관점에서 보시면 이렇게 고점을 찍고 눌리고 한 번 더 눌렸다가 이렇게 올라가지 않더라도 다시 72K를 두드리는 이런 식으로 두드리고 두드리고 살짝 빠졌다가 그 다음에 뚫어낼 때 좀 세게 가는 이런 흐름도 세 번 두드리면서 다음에 뚫어내는 이런 파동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조금 더 눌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으로 롱 타점 잡아서 단기적으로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수익을 보고요. 단기 타점들도 저점 갱신하고 나서 올리고 하고 나서 올리고 이런 식의 반등 타점 좀 나름 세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도 보이기 때문에 오늘 밤도 계속해서 타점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타점 정보, 차트 분석 내용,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 받아보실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카톡방 있으니까 입장해 주시면 되시고, 아무쪼록 다음 주 정도에 어느 정도 조금 시장의 변화가 생기지 않겠냐 그렇게 보기 때문에 계속해서 시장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타임즈였습니다.